네, 한성대 박두용입니다. 저는 어, 구십오 페이지에 발제문이 나와 있는데요. 이미 이정희 박사님께서나 어, 이미 알고 계신 사항은 생략을 하고 몇 가지 전제에서 확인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에, 제가 전제로 둔 것이 그 사 번이었습니다. 사 번이라는 것이 에, 실제 집배원들의 문제가 심각하냐. 근데 이게 심각하다고 얘기하고 만약 이게 우정사업본부에서도 같이 경영자들도 같이 이걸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사실은 그게 좀 애매모호한 것 같습니다. 어, 그 두 번째 전제 이를 보면 전제 이에 보면 육 번에 에, 이 집배원들의 사망이나 과로 사망이나 또는 건강장애가 그러면 심각하다고 하면 이것이 업무 환경이나 조건에서 발생된 거라고 보고 있는지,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경영자들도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그런 상황이 좀 궁금합니다. 아, 만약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면 차이가 나는 데부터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구십육 페이지 칠 번에 보면 근로시간에 대해서, 이제 노동시간에 대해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이미, 아, 이정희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실태조사한 거나 또는, 아, 지금, 어, 우정노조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하고, 아, 우정사업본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하고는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오, 지금, 어, 그 집배원들의 과로사나 과로자살 또 건강장애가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노동시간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럼 또 다른 요인이 있을 텐데 도대체 우정사업본부의 경영진은 그걸 어떻게 진단하고 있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풀려고 하는지 그런 입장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뭐 전제 삼을 보면 요약해서 십일 번에 보면, 어, 옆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집배원들의 사망이나 건강장애는 높은 거라고 이미 인정이 되고 있고요. 객관적인 데이터니까. 그 사망이나 건강장애가 업무 환경이나 조건에서 비롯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천재지변이 아니면 반드시 어떤 위험이 있을 텐데 그 위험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결국은 이제 관리자의 책임이고, 관리자의 책임이 예방 책임하고 사후 결과에 대한 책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집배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서 이 위험들이 이런 거에 대한 책임들이 굉장히 약한 것 같습니다. 구십칠 페이지 오, 오 번에 보면 결국 전제, 에, 구십칠 페이지 전제 사에 보면 십이 번에 결국 이제 책임을 묻는 구조가 취약해서 이건 집배원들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아침에 에, 그 철도공사 코레일의 에, 특별안전보건진단 명령이 떨어져서 에, 거기 다녀왔는데 거기도 이제 사망사고가 지금 최근에 계속 나고 있고 사고가 굉장히 높아서 갔는데, 에, 그리고 각 부분 부분별로 지금 다 아, 지금 접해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책임지는 단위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이 우정도 마찬가지인데 예, 궁극적으로 이 책임이 올라가면 아마 우정사업본부에서도 해결하기 어렵지 않은가. 뭐 인원 측면이나 이게 우정사업본부 차원에서 해결될 수가 없는 문제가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 차원에서 이제 개선 방안으로 놓고 보면 조금 더 큰 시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선 방안 사실 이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워낙 이제 그 집배원들의 과로사기 때문에 개선 방안 처음으로 국가의 안전관리 체계가 좀 잡혀야 이 문제가 잡혀질 것 같습니다. 결국 국가의 안전관리 체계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림 일에 나와 있듯이 에, 뭐 이제 조금만 이게 한 발자국 떨어져서 보면 제품 제조나 건설의 건설 단계, 건물의 건설 단계, 이때에서 안전이 좀 확보돼야 되고, 오토바이나 자동차나 이게 안전하게 만들어져야 되고, 이게 시장 소비 단계로 오게 되면, 사용 소비 단계로 오게 되면 에, 환경안전, 식품안전, 교통안전, 산업안전, 뭐 소비자 안전 이 정도 체계가 잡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산업안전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 최근에 용어가 좀 어, 바뀐다고 하면 노동안전이 될 텐데요. 이 노동안전에 대한 체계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결국은 집배원들의 취약한 그 노동안전이나 건강 문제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시각에서 이것이 확보돼야 앞으로 어떤 식의 그 일의 형태가 바뀌던, 아, 또 근무 형태가 바뀌던 보호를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정, 아, 개선 방안 이에 보면 어, 우정 사업이 지금 책임운영, 책임운영기관이라고 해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아까, 아까, 아까 그, 그 서두에서 어, 말씀하신 대로 이게 사실 돈을 벌어서 운영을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우정 사업을 갖다 공공사업으로 보고 있다고 한다면 어, 민간 사업자들과 경쟁하는 방식, 지금 배규식 박사님께서 말씀, 방금 말씀하셨는데 우편 사업으로는 어, 이게 수익이 안 되니까 택배 사업으로 같이 좀 더 늘려서 병행해서 수익을 맞추는 방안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방안이 조금 의문이 갑니다. 왜냐하면 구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아, 뭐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갑자기 택배 기사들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집배원들의 근무 시간보다 많을까요? 적을까요? 그 경쟁이 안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결국 근무 시간이 더 늘어나지 않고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봐서 지금 아 이제 국, 국내의 그 택배 그 화물 단, 운송 단가도 계속 떨어지고 있고 굉장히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어서 씨제이 택배 같은 경우 하루 근무 시간이 열여섯 시간이거든요. 거기 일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거기하고 뭐, 아, 이게 적절한 표현은 아닌지 모르겠지만 경쟁하라 이렇게 되면 시간을 줄이는 문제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거시적으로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 결국은 어, 우정은 우정대로, 이게 공익사업이라고 한다면 공익사업이라는 게 공공 인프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 돈을 투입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가고 아, 그 이 돈을 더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즉 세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근무 시간 지키고 아, 뭐 우편 단가를 올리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렇게 유지를 해서 오히려 민간 부분이 이쪽에 경쟁이 안 되도록 해, 해야지 민간 부분도 어, 단가도 올라가고 시간도 줄어들고 하지, 공공 부분을 갖다가 그렇게 취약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건 대책이 좀 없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말, 그건 좀 신중하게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십구 페이지의 개선 방안 세 번째로 보면 현 정부에서 단기적으로 추진할 방안이 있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뭐 이제 이, 이 집배원의 증원 문제도 논의가 좀 되고 있었고 이미 좀 약화는 됐지만 어쨌든 그래도 지금 좀 추진이 되고 있고 뭐 우정청으로 승격하는 방안도 좀 논의가 되고 있는데, 에, 그거보다 그 밑에 에, 제가 지금 당장 드리고 싶은 것은 십구 번입니다. 경영진과 노동조합 간에 여전히 전제 원과 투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아, 전제 원이 뭐였냐면 사망이나 건강장애가 높다, 딴 데보다. 이걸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부터 출발이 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정사업본부에서도 이걸 인정 안 한다고 하면 이건 좀 팩트에 관계, 관련된 문제니까 아, 이걸 객관적으로 좀 체크해 볼 사항이 필요, 피, 필요하다고 보이, 보이는데 이십 번에 보면 일단 아, 공공기관에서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이 있는데요. 여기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노사가 합의하면 역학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역학조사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떤 건강장애나 어떤 질병이 다른 데보다 더 높은지 안 높은지, 그리고 높다고 하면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보는지를 조사하는 겁니다. 이걸 의뢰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떤가, 예, 뭐 그런 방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업사, 사업소별로 시간별로 요일별로 서류상을 체크할 수 있고 서베이를 할 수 있지만 그거에 대한 논의가 계속 되니까 객관적으로 몇 개의 그 데이터를 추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주행 기록 장치나 또는 어, 심박수 같은 걸 갖다가 좀 쉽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걸로 해서 이 사람들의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과로라고 얘기하면 당시의 심박수를 보는 게 아니고 일이 끝나고 났을 때 또는 뭐 배달이 끝나고 났을 때 심박수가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인지, 이러면 이제 하루에 작업 부하량 같은 게 나오는 과학적인 방법이 있거든요. 사실 이런 조사를 좀 해서 어, 객관적인 자, 제, 그 데이터를 지금 정도에서는 확보를 해두시는 것이 어떤가 싶습니다. 그런 객관적인 자료를 좀 확보를 해두시면 아, 산재의 보상을 받거나 산재 승인을 받는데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서베이나 이런 조사 이외에 좀 과학적인 데이터를 어, 우정사업 본부하고 같이 뭐 하, 어, 합의를 하든 협의를 하, 하시든 해서 좀 조사를 한번 해주실 것을 어, 권해드리면서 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